그냥 뭐 별거 안 들어있는 우동, 막 가츠오부시 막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우동 있잖아. 너 좋아하는 막 그런 뭐 잔치국수 국물 같은 그런 우동. 그런 우동에 그냥 돈가스거든. 근데 뭐하냐고. 뭐? 왜 좋아? 잔치 우동에 돈가스거든? 존나 맛있어. <laughs> 깜짝 놀래 진짜. 뭐, 이거 씨발 왜 맛있지? 막 이런 거 있잖아.
와이퍼는 왜 살아있어? 와이퍼는 왜 서 있냐? 와이퍼 꼴렸네.
그래서 일본 때 쓰는 차가 필요하다니까.
어.
젖 같은 차, 이런 차. <laughs>
뭐야?
왜?
왜 AMG 소리가 나지, 차에서?
존나?
어?
존나 오래됐으니까 씨발 21만 2천 됐어. 망원우동 가자. 우리 망원우동 기사식당.
망원
우동에 돈가스 파는 집.
홍대 그 일본 라면 맛있는 데 없나?
하카타 분코. 거긴 줄 서야 돼.
일본 라면 아, 줄 서야 된다고?
점심시간이잖아.
아, 줄 서면 안 돼.
아니, 우리 촬영하고 가면은 분명히 다 그런데 브레이크야.
하카타. 다 브레이크 돼. 다 브레이크.
응.
촬영 끝나고 가.
기사식당 가면 돼.
줄까지 서가면서 먹고 싶진 않아.
하카타 분코는 이제 씨발 맛있긴 존나 맛있어.
근데 이렇게 약간 쌀쌀할 때 이렇게 일본 라면 같은 거 한 번씩 먹으면 맛있겠네.
망원우동 우동 먹어봐.
아, 내가 우동 면발을 별로 안 좋아해.
뭐 이렇게 안 좋아하는 게 많냐 너는. 그 네가 생각하는 두꺼운 우동 면발 그거 아니야.
그럼 뭔데?
그 있잖아, <laughs> 싸구려 우동. 그 옛날에 그 포장마차에서 이렇게 말아주던 그 우동이야.
잔치국수?
아이, 잔치국수는 존나 얇고 그 우동과 그 칼국수면 같은 면인데 그 정도 두께지.
어.
두께는. 근데 면이 좀 다르긴 하지. 그 있잖아, 포장마차 우동.
국물이지, 생명은. 우동의 생명은 국물이지.
내가 저번에 얘기했잖아. 이거 왜 맛있지? <laughs> 이런 느낌이 든다니까. 뭐 씨발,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왜 맛있지? <laughs> 이상하네? 이렇게 된다니까 사람이. <laughs> 그냥 기대를 안 하고 가게 생겼어 집이. 기대를 안 하고 들어가서 아 그냥 기사식당이구나. 씨발 이거 왜 맛있지? <laughs> 뭐?
아, 불안해.
죽을까봐 걱정을 존나 하네.
핸드폰을 존나 봐가지고.
아니, 차 막히면 핸드폰을 봐야지, 씨발아.
죽을까봐 걱정한다라고 생각하지 말고, 형의 행동을 내가 못 믿는다라고 판단해줬으면 좋겠네.
야,
뭐 이 속도로 뭐 죽을까봐 내가 걱정하겠어?
면허 따고 무사고야.
얼마 안 됐잖아.
그러니까 7년 정도 됐어, 7년.
면허 다시 딴 지 얼마 안 됐잖아.
그 전에도 7년 된 데랑 그 전에도 사고 난 적 없어. 베스트 드라이버인데, 씨.
도망간 거 아니야? 사고 났는데 도망간 거 아니야?
야, 이 차선을 왜 이렇게 지킬라 그러냐?
아, 옆에 레미콘이 존나 붙잖아.
이 새끼 이것도. 괜찮아.
근데 핸드폰을 봐, 운전 중에 유튜버가. 그런 거 안 돼. 유튜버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살아야 돼.
말 같지도 않은. 편의점, 뭐 쿠팡맨 이런 거 존나 자존감. <laughs> 대리.
우리나라도 문제야. 그런 일 하는 사람들을 자꾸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천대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.
요샌 그래도 옛날처럼 그렇진 않잖아.
뭐
왜 그래도
옛날에도 그걸 천대하는 사람들만 했었고 요즘도 하는 사람들만 해. 근데 사람 100명 만났는데 100명 중에 한 명만 천대해도 되게 상처거든. 100명 중에 한 명한테만 그런 일을 당해도 되게 상처인데
요즘 어린 친구들이 더 예의가 있더라고. 그런 좀.
요즘 어린 애들은 이제 자기한테 피해만 안 주면 기본적으로 이제 피해를 받으면 이제 약간 좀 사이코패스로 돌변하니까.
근데 뭐 그런 걸 그러지 이제. 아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젓가락이 안 왔네요. 10분 안에 갖다 주세요. 뭐 이런 거.
그건 피해를 본 거잖아. 피해를 본 거잖아.
그런 건 아니야. 어묵우동 먹을 거야? 그냥 우동 먹을 거야?
어묵우동이지.
너는?
전 그냥 뭐 돈까스 하나 먹자요.
돈까스 먹어야지. 어묵우동 3개 하고요.
돈가스 2개.
돈까스 2개. 근데 예, 어묵우동 하나에 파 넣지 말고 주세요. 예.
그리고 콜라도 2개만 주세요. 아, 하나만 주세요. 하나. 아, 2개 주세요. 2개.
예. 그냥 중간 맛으로 주세요. 예. 그 어묵우동 하나 파 빼주세요. 예.
여긴 진짜 메뉴가 단일화돼 있다.
이거 어떻게 놓냐? 이렇게 놔야 되나?
네, 잘.
아니, 가운데다 이렇게 놔주시고 우동을 일로 놔.
아니, 이거
<laughs>
존나 자상해졌어. 유튜브하고 그냥 존나 자상해졌지 그냥. 씨. 옛날 같은 뺨 맞았어. 안 자르냐? <laughs> 야, 너 뭐하냐? 이렇게 먹을 거지?
돈까스 먹어봐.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. <laughs>
그냥 우리 어릴 때 먹던 그냥 싸마이 돈까스인데?
근데 그 중에 좀 맛있지. <laughs> 말을 안 하냐, 개새끼야.
솔직히 난 돈까스는 잘 모르겠다.
그냥 기본이야.
돈까스는 그냥 김밥 천국 돈까스 같은 느낌이라 돈까스는 잘 모르겠는데 우동을 한번
근데 그거 걔네보다는 맛있어, 여기 돈까스. 내가 원래 이런 돈까스를 잘 안 먹어. 여기는 그냥 뭐 맛집이야, 맛집. 그 사실상. 근데 기본보다 좀 더 맛있다 이거지.
좀 기본적으로 약간 클래식이긴 하네.
음.
근데 다음 주에 그거는 뭐 지장 없는 거지?
아직까지.
잘 된 거지 그거 예약?
예약? 비행기표 예약했어요? 전 세계 어디든 잘 됐죠?
잘 됐지?
매일 확인됐는데.
근데 그 메일을 그거 뽑아서 가져가야 돼.
돈도 빠져나가잖아. 아, 요즘엔 다
갔는데 뭐 레전드 영상 만들고 뭐 이런 거 아니지?
숙소는 우리 가서 잡기로 한 거냐?
어.
어.
아마 지금 시즌에는 잡을 데 많아.
음.
아, 근데 뭐 짐 싸갈 가방이 없네.
내가 막 넣어. 이모 하나 파 빼주세요. 파 하나 빼주세요. 자.
네, 맛있게.
나머지 거 안 나와요?
아니요, 제가
<laughs>
이건 비주얼이 괜찮은데? 아, 나는 좀 더 빨갛게 먹을까?
뭐 그럼 좀 더 달라 그러면 돼, 이거를.
오, 국수 면발이 다른데?
조금 얇다.
어.
어,
약간 짬뽕면이네.
그러네.
짬뽕면. 다대기 좀 더 주시면 안 돼요?
아니야, 근데 매콤해. 먹어보고 얘기해. 먹어보고 얘기해. 매콤해, 지금. 살짝 섞은 다음에, 어.
네.
내가 지금 딱 먹으니까 매콤하다.
아, 이런 거는 국물부터 먹어야 돼. 매콤한데?
음.
먹어봐. 아,
맵냐?
아니, 약간 짬뽕급이네.
음.
얼큰한 게, 어, 요즘 날씨에 딱 좋은, 아유, 가격 대비 클래스가 좋은데?
음. 이 날씨에. <laughs> 음.
맛있는데? 아, 아, 내가 원래 우동 별로 안 좋아하는데, 아, 이 국물이 괜찮네. 어, 확실히 뭐, 좋아하는 이유를 알겠네. 이 시간에 이렇게 사람이 많은 이유를 알겠네.
음.
얼큰해서 괜찮은데?
알았어.
다대기 더 넣었으면 좋을 뻔했는데.
음. 이 날씨에 딱이지.
이건 좀 궁합이 잘 맞네.
응?
돈가스랑.
응. <laughs> 아, 별 기대가 없는데 이상하게 맛있다니까. 내가 무슨 얘기하는지 알겠지? 기대가 없잖아.
아, 별거 없는데 맛있네.
어.
24시간인가?
몰라? 근데 그 자식장이라.
매장 분위기는 약간 24시간 같은데. 근데 안 써있네. 아, 면이 짬뽕면이라 괜찮네.
음.
어.
좋아?
응?
좋아?
그냥 먹는 거야 뭘 좋아.
아니 말고.
뭐. <laughs>
Flex 좋냐고.
근데 요새 나는 flex를 하면 족밥 됐나 봐. 한 2시간 우울해 좀 약간. <laughs> 옛날에 존나 좋았거든?
나이 먹어서 그래.
음. 근데 참을 수가 없었어. 배 존나 부르다 씨.
아, 맵다.
맵다니까. 얼큰해. 뭐 생각 안 하고. <laughs> 그러니까 오늘은 뭘 먹어야지 뭐 이런 게 아니잖아 이런 거는. 뭐가 먹고 싶다 이것도 아니. 그냥 언제든지 그냥 아, 뭐 먹을 거 생각하기 싫다 그럴 때 와서 먹어도 맛있는 거니까.
잘 먹었습니다. 아, 나는 근데 사실 BGBM이
네 스타일 아니지.
내 스타일은 아닌데, 근데 MA1을 내가 원래 다른 브랜드 거는 입어볼 엄두를 내본 적이 없거든.
너는 좀 스트리트한 걸 더 좋아하니까.
내가 뭐 버즈 42도 존나 짧고, 근데 이 품은 존나 덩치가 더 커 보이고 막 이래가지고 사실 뭐 MA1은 사실 뭐 욕심내본 적이 없었는데 이거는 실루엣이 되게
원단도 <laughs> 되게 좋아 원단이. <laughs>